아, 목도리 방기버섯이 이렇게 반깁니다. 아, 많죠? 많아요. 자, 목도리 방기버섯. 큰갓버섯. 자, 큰갓이로구나. 큰갓은 여기 이제 대를 잘 봐야 돼, 그죠? 대가 뱀 껍질처럼 이렇게 알록달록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 주름이 스폰지 같아요. 스폰지. 탈지면 같아. 자, 큰갓이로구나. 저기에 쌀이가 엄청 큰 게 하나 있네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마어마한데 이제 도태 시작됐어. 아, 이거 봐. 아, 이거는 사갔어. 고추개구리가 안에 있네. 자, 참쌀이로구나. 우와. 자, 줄싸리의 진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줄싸리로구나. 쭈아, 쭈아. <laughs> 예. 또 오늘도 얼굴을 보여주는 밤버섯이로구나. 어싸! 능이로구나. 으싸싸, 으싸싸라. 아, 드디어 만났습니다. 아, 지금 여기 참쌀이 지금 한 5kg 하고, 아, 거의 엎드려 걷다시피 했는데 산세가 너무 좋아요 지금. 이렇게 생겼잖아. 뭐로 봐도 이렇게 생겼잖아. 여기 100% 있을 것 같은데 저기도 있잖아. 쭈! 아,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 만개했어요. 딱 좋은 사이즈까지 올랐습니다. 능이가. 이야, 반갑다 능이야. 아, 사이즈 좋죠. 아, 살짝 걷어주겠습니다. 아, 얘 다리가 눌려 아팠을 거야. 어휴, 눌렸나? 잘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여기가 아, 쌀이가 너무 잘 분포되어 있고, 아, 기가 막힙니다. 아, 쏘 능이로구나. 아, 이 따기도 아깝네 이거. 쌌어. 아, 올해 첫 능이 산행입니다. 쏘, 제 손뼘 26cm. 아, 따발 좋죠. 올해 나온 능이 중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상태가. 그리고 저기 또 있어요. 어우어우어우어우.
이야, 얘들은 뭐야, 육형제가 쭉 달라붙었네. 오, 쌌어. 아주 좋죠. 채취해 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뭐 하나도 안 썩었어. 야, 여기는 지금 이 정도 떠들었으면 뱀이 있으면 갔겠지. 으아, 쇠를 대면 안 되니 되니 하는데 사실 상관없어요. 예. 포자는 여기서 그 중화가 되거나 이런 거 아닙니다. 자, 그거는 낭설, 낭설. 이런 거는 한 방에 들어줘야 돼. 제가 처음에 한 방에 들라 했는데 혹시나 그게 뭐 또 여기가 또 7.4가 있는 곳이라서 신경 좀 쓰느라고. 아, 비록 뭐 개미들은 왔다 갔다 해요. 그거 당연한 거죠, 그죠? 아, 여기 밑에서 하나 또 자라고 있네, 새끼가. 아, 얘가 도태되고 나면 얘가 올라오는 거야. 아, 이 참쌀이 많은 곳에는 역시 역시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지가 않아. 아, 요거는 집에 가서 칼로 사사살 긁어내고 흐르는 물에다 뿌리만, 예, 칼로 긁어내고, 솔 있잖아요, 솔로 사사살 문지르면 됩니다. 여기서는 뭐 어느 정도만 싹 털어가지고 하면 돼요. 비 더 맞기 전에 넣겠습니다. 능이로구나. 자, 아, 요 정도면, 아, 대충 내일 제가 어디로 갈지 이제 짐작이 잡혀요. 아, 요 정도, 여기가 이 정도 나오면 또 나오는 데가 있으니까 대충 이제 짐작이 갑니다. 이렇게 세상에, 어우, 나를 반기고 있다니. 귀여운 녀석들. 하하. 이것이 바로 능이입니다, 능이. 아, 좋죠. 이게 젊은 능이. 아까 그거는 늙은 능이. 일단은 여기서 이만큼 봤으니까 일단 찍은 걸로 만족은 합니다. 옆에 군락지 한 가보고 올라왔으면, 아, 또 이제 참고로 저는 능이를 팔지 않습니다. 예, 다 먹어요. 부모 형제들하고 다 먹고 이럽니다. 그 능이 백숙집 가면 중국산 티벳산 갖다가 저 백숙 끓여주잖아. 아, 그건 돈 내고 사 먹을 때. 예. 아, 좋습니다. 벌써 무게가, 비를 안 먹었잖아. 지금 별로 안 먹었잖아, 비를. 그런데 무게가 벌써 묵직해. 여기서 채취했잖아, 그죠? 그리고 이제 돌아서 천천히 보려고 딱 돌아서는데, 아, 여기에 또, 아, 이 종이컵이 또 이렇게 또 형제가 쫙 올라오고 있네. 어우, 이놈의 대가 실해. 아, 이거는 뭐, 대가 진짜 실해. 이거는 진짜 젊은이야. 얘는 딱 보니까 18세. 18세 아니면 21세. 군에 간 우리 아들. 지금 훈련소가 있잖아. 야, 지금 입영 훈련소, 입영 가 있는 우리 아들하고 나이가 비슷해, 얘는. 쌩쌩해.
아까 먼저 딴 거는 나. 그거는 뭐 좀 세월에 그게 느껴지죠, 무게가. 야, 얘들은 아주 뭐 쌩쌩합니다, 쌩쌩해. 아, 얘는 뭐 대도 쌩쌩하고 살아있어. 으싸싸. 하하, 참 능이로구나. 밤버섯이죠, 밤버섯. 자, 이제 밤버섯이 좀 도태하려 그래요, 여기는. 여기 이제 도태 단계에 들어갔고, 그래도 뭐 이제 자루 부분이 좀 많이 약해졌어. 그래도 이 갓부분, 요런 놈은 쌩쌩하잖아. 요런 거 쌩쌩해. 살아있잖아. 그래서 먹을 수 있는 것만 선별해서 따고, 부러지는 건 내비두면 돼요. 이렇게. 자, 지금 제가 제2의 장소 가면 있을 걸 했죠. 근데 이게 아직 종이컵이네. 지금은 종이컵 사이즈야. 밀버섯이 내밀었어. 그래서 밀버섯이야. 완전 쫙 내밀었어, 밀버섯이. 경상도 사람 좋아하더라고. 아니, 뭐 밀버섯 천지고 쌀이가 지금 내밀었어요. 그래서 밑에 이제 밤버섯이 한 몇 개 있길래, 아, 여기는 100% 능이가 있어야 하는데 했는데 바로 종이컵이 살짝 웃고 있어요. 쫙 종이컵. 가을능이입니다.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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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자, 제가 분명히 다른 곳에 가면 능이가 나왔을 거라 했죠. 네, 참나무 군락지가 있다고. 아, 참싸리 군락지가 있다고. 자, 바로 만났습니다. 자, 종이컵 사이즈보다는 좀 커요. 쟤들은 좋아, 실해. 이거는 좀 지났어. 아, 얘가 아까 종이컵이잖아. 종이컵. 얘는 이제 밑에가 녹아내려서 이렇게 굴러 떨어져 있는 거고. 자, 이 비가 오니까 있잖아요. 보호색을 떼서 잘 안 보여. 아, 미치겠네, 오늘. 저기 보이죠? 어우, 능이 냄새 진동하네, 진동해. 으싸싸, 으싸싸로. 오. 야, 이런 게 보기에는 사이즈가 작아 보여도 먹기 딱 좋아요. 향이 좋거든, 이런 게. 아, 그리고 막 이봐 도태되잖아. 응. 아, 빨리 따달라고. 우와, 쌌어. 우와, 왕건이로구나. 아, 위에서 종이컵을 하나 따가지고 왔는데 분명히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없는 거야. 그래서 어디 갔지? 야, 이 녀석이 도대체 어디 갔지 했는데, 야, 여기에 숨어 있었네. 여기도 올라오잖아요, 그죠? 여기도 올라오고. 근데 다 이게 막 올라오면서 막 도태되면서 난리야. 예. 버섯이 그렇잖아요. 올라오다가 막 뭐 녹기도 하고 또 다시 또 살아나기도 하고 뭐. 요새 날이 너무 뜨거웠어. 이 비가 그치면 엄청 날이 추워질 거예요. 야, 이거 보세요, 이거. 쫙 밤버섯도 하나 하고 쏙 싹 와서 제가 한번 싹 와보겠습니다. 쫙 오면 쏙 젊은이 여기서 뭘 하고 있는가? 어, 젊은이. 으하하하하. 이야, 젊구나, 젊어. 으쌰싸. 아, 막 이 가시 막 보스락보스락해. 아, 참 끝내주네, 끝내줘. 얘는 좀 경사진 데 있어가지고 좀 그렇네. 좀 좋은 데 자리 잡았으면 쫙 폈을 텐데. 아, 뿌리 부분이 날이 뜨거워가지고 녹아요. 여기, 자, 여기가 녹을 정도면 뭐 말 다 했지 뭐. 제가 여기는 있을 줄 알았어요. 저번에 왔다가 참쌀이 워낙 많이 딴 데래 가지고 여기를 꼭 올라가고 했습니다. 이야, 이게 뭐, 어우, 뿌리 실하다. 이런 뿌리는 박아줘야 돼. 지금 뿌리가 살아있잖아. 예. 뿌리에 털이 살아있어요, 털이. 아하. 재미가 좀 있는데요, 오늘. 예? 오늘 좀 재미가 있어. 능이 산행. 능이 사냥이지. 이건 능이라고 하도 능사라고도 해요. 저기 제가 참쌀이 군락이 있던 데를 알거든. 거기를 한번 디비보겠습니다, 좀 이따가. 아, 이거 물 빠짐이 좋아서 뿌리를 잘 내렸네. 아, 이거 카메라가 이거 카메라를 넣어야겠어. 비가 와서 안 되겠어. 아, 비가 와서 이 카메라를 일단은 보호를 해야겠어. 자, 능이를 좀 땄어요. 한 몇 킬로 땄어요. 지금 능이 몇 킬로 따고 비가 와서 카메라를 넣었어요. 비닐에 담아 넣고, 지금 이제 쌀이 조금 하고 이제 내려가려고 하는데 이 쌀이가 와, 진짜 실하네. 이 대 좀 봐. 아, 이거 뭐 쌀이가. 여기 한번 빈주 한번 보세요. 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 어때요? 예? 작살 내죠. 이제 며칠 있으면 게임 끝나는 거야. 이제 능이가 그냥, 아, 아작 낼 것 같아. 아, 능이도 보고 이 좋은 곳에, 아, 왜 뱀이 없지 이래 생각했어요. 지금 능이가 이렇게 많으면 분명히 뱀이 있거든요, 살모사가. 아, 이 새끼 저 숨어있네. 아, 이놈 봐, 이거. 또 아래 트고 있어요. 얘 이제 나를 공격하기보다 지금 비가 오니까 낙엽 밑에서 또 알을 딱 트고 있잖아, 저기. 아, 아주 큰 성체는 아니에요. 그래도 훌륭해요. 예, 저 정도면 성체라 봐야지. 아, 역시 능이산에는, 아, 꼭 뱀이 있네, 뱀이. 쭈, 뱀이로구나. 오늘 채취한 쌀이버섯입니다. 쌀이버섯. 어우, 무게 딱 들어보니 한 8kg. 8kg 나가겠네. 8kg. 쌀이버섯 8kg. 이건 밀버섯. 밀버섯입니다. 오늘 제가 전리한 능이입니다. 아, 뭐, 보기 좋아요. 예. 비가 내리기 전에 상당히 좋았어요. 색깔이. 비 내리기 전에 상당히 백능이에 가까운 아주 색깔 좋은 능이들이 있다가 비를 맞고 나서, 비가 오고 나서 이제 소나기가 내리고 나서부터 보았던 능이들은 젖었어요. <clears throat> 하여튼 뭐 그런대로 지금 능이들이 아주 뭐 돌기가 쫙쫙쫙 올라오잖아, 그죠? 아, 이거 뭐 한 2, 3일만 있다 갔으면 완전히 뭐 난리 날 뻔했어. 하여튼 뭐 충분히, 예, 트렁크를 또 꽉 채웠잖아. 자, 오늘 쌀이 한 8에서 10kg, 예, 쌀이 한 8kg 했어요. 그 다음에 밀버섯 한 2, 3kg 했습니다. 그리고 능이 제가 보니까 한 뭐 몇 킬로 되겠네요, 이거. 자, 무게 많이 나가요. 저 뒤에 것들이 대가 상당히 실해서 무게가 많이 나가더라고. 쏘! 능이!